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서로 사랑이라는 주제로 한 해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웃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 해 전진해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가득한 그런 교회 될 줄 믿습니다. 송구 영신 예배 때 말씀드린 것을 잠깐 요약해 보면 이 이웃사랑에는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하나는 소극적인 이웃사랑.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분이 이웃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소극적인 이웃사랑, 왜 그렇죠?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함께 계십니다. 성령께서는 생수의 샘이 되어 주셔서 여러분을 통하여 그 생명수의 강이 우리 이웃들에게 증거되는 통로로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꽃이 피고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생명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많은 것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 안에 예수님 계시기 때문에, 성령께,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그러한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창세기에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복이다. 이십일 세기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입니까? 복입니다. 복덩어리들입니다. 복덩어리. 와, 옛날에는 그 무슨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며느리가 들어오면 잘 되면은 어떻게 해요? 야, 네가 복덩이구나. 누가 복덩인가? 여러분이 복덩입니다. 와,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웃들이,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직장의 동료들이 은혜의, 은혜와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여러분에게 묻는 날이 올 것입니다. 당신은 뭐 이렇게 좋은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얼굴이 빛나고 즐거워합니까? 그럴 때 소망에 관해서 묻는 자들이 일어날 때 그리스도를 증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적극적인 방향으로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 주위에 지극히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당시 구약시대에는 고아와 과부들로 통칭되는 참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었고, 신약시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이 사회적 약자들을 주린 자라고 표현합니다. 목마른 자라고 표현합니다. 나그네, 이주노동하시는 분들, 또 헐벗는 자, 병든 자, 옥에 갇힌 자. 특별히 우리 가운데 아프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요즘 뭐 독감이 유행한다 그래요. 예, 벌써 걸리신 분들은 다행입니다. 이제 다 나셔서. 우리 교역자 중에도 오늘 아프셔서 못 나오신 분도 계세요. 지금 막 응급실 가고. 예. 그래서 참으로 이번 감기가 독한데 살아남으셨다면 다른 감기는 약과 와인이 다 그냥 이겨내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 A형 독감이라 그러는데 요즘에 A형 독감이 유행한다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스트는 뭐냐면 안 걸리는 거예요. 예, 여러분 중에 코로나 나 아직까지 안 걸렸다 손 들어보세요. 와, 여기 보세요. 여기 안 걸린 사람들이 있잖아요. 와, 손 내리세요. 이야, 한번 물어보세요. 어떻게 안 걸렸어? 한번 물어보세요. 그럼 대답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하나님 은혜야. 그럼 나는 은혜 못 받은 거야? 당신은 걸려서 이제 면역력이 있기 때문에 더 큰 은혜 받은 거야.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와, 대단한 분들. 그래서 제일 베스트는 안 걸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베러는 뭡니까? 아, 살짝 넘어가는 겁니다. 그냥 뭐 조금 뭐 하루 이틀 아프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는요, 좋은 건 뭡니까? 아프더라도 빨리 회복되는 것이죠. 여러분, 뭐든지 합력하여 주님께서 선을 이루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할 때 조건이 있잖아요. 내 자신과 같이. 아, 요 부분에 오늘 말씀을 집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 사람을 내 자신과 같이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웃들이 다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사 갔는데 이상한 사람 옆에 살고 위에 살고 그러면 상당히 힘듭니다. 상당히 힘들어요. 예, 막 층간소음 일어나고 그러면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참, 예, 힘든 거예요. 저도 연립에 잠깐 살아봤는데, 예, 뭐 별일이 다 있더라고요. 막 수도관도 터지고 뭐, 예, 밑에 우리 밑에 집에 사는 분이 그 자녀가 무슨 뭐 공무원 시험 준비하나 막 그런다고. 하, 굉장히 또 그런 분들 이 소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요. 우리의 삶 속에 자, 어떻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을까? 첫째는 그 사람을 나라고 생각하십시오. 그 이웃을 나라고 생각하세요. 나. 아, 저 사람 나구나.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는 굉장히 관대합니다. 우리한테는 되게 관대하지 않습니까? 남한테는 혹독한 경우가 많아요. 특별히 이것은 언제 이런 혹독함이 많이 나타나냐면, 내가 사장이고 부하 직원과의 관계가 있을 때 굉장히 우리들은 사무적이고 혹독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이러한 나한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그렇지 못할 때 이것을 네 글자로 뭐라 그러죠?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거예요. 내로남불. 여러분, 잠언 이십구 장 칠 절에 보니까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주위의 이웃 사람들의 어려움, 고통, 힘든 거 못 알아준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그런 감각이 마비된 사람들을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악인이라고 말해요. 악인, 악인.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자기만 알아. 자기 가족만 알아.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악인이. 의인은 사정을 알아줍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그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이 나라고 생각하고 대처하면 내가 힘들면 그 사람도 힘들고 그 사람이 힘들면 나도 힘들고, 내가 피곤하면 그 사람도 피곤할 거 그 사람 피곤하면 나도 피곤하다고 느끼고, 내가 외로우면 그 사람도 외롭고 저 사람 외로우면 나도 외롭다고 그 사람이 나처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사역이 많고 힘들다는 얘기가 있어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열심히 계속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다른 교회가 어떻게 되는지 조금밖에 모릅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냥 주님의 사역을 하면, 예? 어차피 닳아 없어지든지 녹슬어 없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작년에 아까 읽었던 그 잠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하, 내가 힘들면 다른 사람도 힘들고 다른 사람이 힘들면 나도 힘든 것이구나. 그래요. 아, 교역자님들도 참 힘드신 부분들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 오 일째 근무하잖아요. 근데 교역자들은 주 육 일째 <laughs> 근무하는데 새벽 예배도 쉬는 날 다 나와야 됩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제일 이제 안타까운 것은 이제 결혼하고 나면 자녀들과의 관계인데 어때요? 자녀가 어렸을 때는 어, 교역자들은 월요일 날 보통 쉬기 때문에 월요일 날 어디도 데려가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이 초등학교만 들어가도 걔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고 토요일, 주일 이렇게 애들이 쉬는데, 토요일, 주일날 토요일 예배, 그 주일 예배 준비하고 심방하고 뭐 훈련하고 또 주일날 예배 드리고 그러니까 일단 초등학교만 들어가도 자녀들이랑 어떻게 무슨 뭐 주말에 뭔가 뭐 밖에라도 나가고 그럴 수가 없어요. 그때부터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야, 이거 되게 쉽지 않다, 어렵다. 그래서 조금 휴가에 애들을 꼭 데려가려고 그런 마음을 갖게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와, 다른 사람. 그래서 저희가 가정예배 드릴 때 이 얘기를 해봤어요. 너희들은 뭘 제일 하고 싶니? 그랬더니 어떤 조그만 여자애가 얘기를 합니다. 와, 엄마 카드 막 긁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와, 애들은 엄마 카드 갖고 와갖고 막 긁는데요. 마라탕 막 긁고 막 그러는데요. 이야, 여러분, 상당히 지금 걱정됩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자기 카드 생기면 어떻게 했어요, 이제. 상당히 걱정돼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또 가서 얘기는 하지 마세요. 그러면 상당히 스트레스 받으니까. 두 번째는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분명히 내 자신과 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했기 때문에 전제가, 전제에 전제가 붙는 거예요. 나를 사랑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우리 자신, 자기 사랑, 여기서 따옴표를 붙인 자기 사랑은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자기 사랑. 이것은 옛자의 본성, 어, 우리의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을 사랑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어요. 이건 죽어야 됩니다. 이거는 십자가에 못 박아버려야 되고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한다는 건 무엇이죠? 이제 거듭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주의 십자가의 피로 씻긴 우리, 우리 자신을 이제 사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성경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러셨어요. 사랑하신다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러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무엇이길래 나를 사랑하지 않느냐 이거예요. 하나님도 나를 사랑하신데 왜 나는 나를 사랑하지 않느냐 이거예요. 내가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데 왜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에 대한 거역이요 반역 아니겠어요? 그리고 우리들은 기본적으로 와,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구나. 찬송가에도 있잖아요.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하나님 날 사랑하시니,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보다 높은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날 사랑하시니 나도 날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고 의인이라고 주님이 칭해 주시고 죄사해 주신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고 자기를 용서하지 못합니다.
자기를 자책하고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왜 그런가 곰곰이 바라보니까 마땅히 사랑받아야 될 사람한테 사랑을 못 받을 때 그래요. 그럼 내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녀들이 태어나서 부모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충분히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사랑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내가 사랑받을 자격 없나 봐. 자녀들이 그 자화상이 깨져버려요. 부모님이 자녀들을 조건 없이 사랑해줘야 됩니다. 빵점 받고 왔어요. 성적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것 가지고 뭐 사랑이 적어지거나 커지거나 그럴 수 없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이야, 어떤 영상에 보니까 뭐 어떤 학생이 정, 전교 이백칠십, 뭐 이백오십칠 명 중에 이백오십오 등 됐더라고요. 성적표를 부모님이 딱 받아보시니까 허탈하게 웃더라고요. <laughs> 네 뒤에 몇 명 있냐? <laughs> 두 명 있다. 그럼 두 명. <laughs> 어머니는 한술 더 뜹니다. 야, 그래 그래. 다 어떻게 공부 잘하니? 예? 공부에 재능 없으면 일찌감치 기술 배워, 기술 배워. 야, 여러분, 그 자녀는 아마 잘 자랄 겁니다. 아, 잘 자랄 거예요. 왜 사랑받고 자라니까. 공부 잘하든 못하든, 예? 열심히 살면은 어, 먹고 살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최소한 은혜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이끌어 주세요. 여러분, 우리 자신 부모님에게 사랑 못 받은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딸이 계속 태어난 집 중에 마지막 딸로 태어난 분 손 들어보세요. 예, 상당히 이분들 사랑이 필요합니다. 사랑이 필요해요. 사랑이 굉장히 필요해요. 예, 여러분, 우리 마땅히 받아야 될 사랑을 받지 못한 때에 우리는 이 결핍이 생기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귀하게 여기지 않게 돼요. 또 결혼에서는 어떻죠? 남편은 아내에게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나 아내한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남, 남자분들은 마음속에 살짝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남자들은 언제 사랑을 받느냐, 느끼느냐, 두 가지만 해주면 돼요. 인정해주고 존경해주면 됩니다. 인정해주는 거, 인정해주고 존경해주는 거. 그러면 나를 사랑한다고 느낍니다. 그런데 여성분들은 이렇게 무엇인가 도와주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조언이라고 많이 해주시잖아요. 근데 남자들은 나를 못 믿는구나 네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나를 못 믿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잔소리로 들려지 전혀 바뀌지 않습니다. 사랑만 깨질 뿐이에요.
절대 잔소리하면 안 돼요. 아니, 지금까지 수십 년 하고 실패한 일을 왜 계속하느냐 이거예요. 사랑만 깨진다니까. 사랑만 점점 어? 그러면서 아 이런단 말이야. 안 들어, 안 들어. 여러분, 존경해주고 믿어주세요. 남편은 아내에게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아가서에 보니까 칭찬하라는 거예요. 아가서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칭찬을 해요. 와, 믿음으로 칭찬하세요. 뭐 진짜라, 진짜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보면 되잖아요. 믿음으로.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와, 당신 오늘 파마가 왜 이렇게 잘 됐는지 몰라. 이야, 당신의 눈썹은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라. 당신 오늘 화장도 너무 잘 되고, 아, 민나실 때는 어때요? 누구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어때요? 와, 이렇게 쌩얼도 이렇게 아름다우니 너무너무 아름답다고 얘기해주고 계속 칭찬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예요. 아가서에서 남편의 칭찬이 아내를 향한 사랑이요. 또 연약한 그릇으로 여겨주는 거예요. 연약한 그릇으로. 베드로서에 보니까 연약한 그릇으로 여겨주면서 그의 짐을 대신 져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에 보니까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같이 남편은 아내를 위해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들은 항상 아내한테 얘기해 주십시오. 나 당신을 위해 죽을 수 있어. 아, 실제로 못 죽는다 해도 그렇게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난 당신을 위해 죽을 수 있어. 남자만 따라해 봅시다. 저는 아내를 위해 죽을 수 있습니다. 와, 우리 성가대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확실하게 대답하신 분들을 저는 처음 봤어요. 보통 결혼하고 몇 년 있다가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허허, 웃기만 해요. 다 하나같이 다 웃더라고. 그래서 다시 물어봅니다. 자녀를 위해 죽을 수는 있습니까? 그랬더니 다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물어봅니다. 남편을 위해 죽을 수 있습니까? 아내를 위해 죽을 수 있습니까? <laughs> 이렇게 새 장가 가시려고 그러는지 상당히 걱정돼요. 여러분, 그래서 아내를 위해 죽는 거, 그게 무엇이냐? 마땅히 아내에게 주어야 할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마땅히 아내로부터 받아야 될 사랑, 마땅히 남편으로부터 받아야 될 사랑 못 받는 사람이 허다해.
영적으로 보면 겉은 멀쩡한데 정서적으로 보면 완전히 사랑이 없어서 말라버렸어요. 나무 토막 같아요. 그러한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정서적으로 완전히 말라 비틀어졌어요. 사랑을 못 받아서. 너무너무 불쌍해요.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베풀어야 될 그 사랑을 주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기가 사랑받아야 될 존재라고 느끼지 못해요. 너무 불쌍해. 그래서 이웃사랑 할 수가 없어. 자기도 사랑 못하는데. 세 번째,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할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사랑할 마음이 부어져야 되거든요. 두 가지 하면 됩니다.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성령 충만을 매일 받아야 돼요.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시오. 왜? 성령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랑이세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하면 사랑으로 충만해집니다. 예, 컵에 물을 이렇게 가득 채우잖아요. 컵을 이렇게 가득 채우면 우리가 걸어갈 때 어떻게 되죠? 물이 흘러 넘치죠. 지금 여기는 물이 흘러 넘칩니까? 안, 안 흘러 넘칩니까? 안 흘러 넘쳐요. 왜요? 물이 가득 차진 않았어요. 여러분 안에 성령으로 가득 차면 사랑으로 가득 차니까 움직여가면 그게 막 사랑이 흘러버려요. 흘러, 흘러. 옆에 있는 사람한테 흐르는 거예요, 사랑이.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그 사람 이웃들 있잖아요. 이웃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여러분의 구역 식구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면 그 사람을 향한 긍휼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매일 여러분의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윗집, 층간소음 많은 윗집, 그리고 우리 옆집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때 맨날 국물 떨어뜨리는 옆집, 그리고 어 맨날 그 뭐 치지도 못하는 기타 뭐 그러면서 오디션 나간다고 옆집에 맨날 그 연습하고 막 그래서 아, 잠도 못 자고 힘들 때도 많이 있지만 기도해 주면 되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긍휼 주십시오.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역사해 주십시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 얼마 전에 돌아가신 김수미 씨 아세요? 아, 그분은 원래 이 가족들은 그 친정 친정 가족들은 예수님 믿는 사람 많았나 봐요. 근데 본인은 안 믿었대요. 그런데 그가 이제 나중에 연세가 많이 들어서 전도를 이제 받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 체험을 어떻게 했냐면, 그가 이제 아, 외롭고 어려움이 많아서 술, 술을 많이 괴짝으로 먹고 그랬대요. 알코올 중독이었어요. 혼자 혼술을 그렇게 많이 하셨대요. 그렇게 해서 막 위, 엄청나게 위험한 상태가 이르게 되었는데, 어떤 분이 외국에 사는, 미국에 사는지 캐나다에 사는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아, 내가 당신을 위해서 백 일 동안 이 술 끊어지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외국으로 가고 그렇게 시간이 지났는데 그 백 일 동안 술 계속 먹었대요. 그리고 기도한다는 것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일어, 일어나서 낮부터 또 술을 마시려고 딱 하는데 딱 술 냄새를 맡고 그거 입맛이 막 역해지면서 더 이상 못 먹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괴짝을 다 어, 싱크대에 버리고 한 병 남겨둘까 말까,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병을 남겨둘까 말까 하는데 전화가 딱 왔대요. 아, 김수미 씨 아직도 술 마시냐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오늘부터 약간 술 먹는데 이상한데, 아, 어제로 내가 백 일 동안 당신을 위해 하나님 앞에 간구하던 기도가 끝났다는 거예요. 와, 그래서 아, 진짜 하나님 계신가 보다 하면서 이제 주님 예수님께로 나오고 신앙생활 하셨다고 합니다. 기도할 때 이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진짜 기적이 뭐예요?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론입니다. 오늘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해야 된다고요? 그 사람이 나라고 생각해라. 두 번째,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내 자신부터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치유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성령의 은혜가 있어서 매일의 성령 충만을 받고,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웃사랑의 놀라운 은혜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